경산의 한 목욕탕에서 시작된 집단 감염이 인접한 대구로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추가 확산 우려도 큰 상황입니다. 경주를 비롯해 대구, 경북에서도 벚꽃이 꽃망울을 터뜨리기 시작했지만 올해도 온전히 봄꽃을 즐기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수출에 어려움을 겪는 경북 화장품 공동브랜드 클루앤코가 안정적인 국내 시장 진입을 위한 행사를 열었습니다. 디자인 개발을 지원해 지역 기업의 성장을 돕는 대구 경북 디자인센터의 이야기 들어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경산의 한 목욕탕과 관련해 확진자가 연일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칫 지역사회로 감염이 확산되는 것은 아닌지 우려가 커지고 있는데요. 방역당국은 목욕탕 종사자를 대상으로 전수검사를 하고 목욕탕 이용 시간을 제한하는 등의 긴급 대책을 내놨습니다. 권미경 기자입니다.
경북 경산에 있는 한 목욕탕. 이 목욕탕에 다녀간 손님과 종사자 등 열네 명이 앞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가운데 여덟 명은 경산 시민, 여섯 명은 대구 시민입니다. 여기에 이십사일 영 시 기준 대구에서 관련 확진자가 다섯 명 더 나오면서 경산 목욕탕 관련 대구 누적 확진자는 모두 열한 명으로 늘었습니다. 해당 목욕탕 건물에는 헬스장과 실내 골프 연습장도 있어서 추가 확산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목욕장은 밀폐 공간으로 환기가 어렵고 이용자들이 마스크를 미착용한 상태로 공동으로 물품을 사용하기 때문에 코로나십구 감염에 매우 취약한 시설입니다. 추가적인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해 나는 괜찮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버리고.
목욕탕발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 방역당국은 특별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목욕탕 관리자와 운영자 등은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아야 하고 전자출입 명부 사용도 의무화됩니다. 또 달목욕으로 불리는 정기이용권 판매가 금지되고 이용시간도 한 시간으로 제한됩니다.
사월 이일까지 저희들이 목욕장업에 종사하시는 관리자, 운영자, 관리 점원분들은 어, 전수로 피씨알 검사를 무료로 저희들이 의무적으로 행정명령을 시행하였습니다.
전국 곳곳에서 목욕탕 집단 감염 사례가 꼬리를 물고 있는 가운데 대구 경북의 긴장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권미경입니다.
대구 경북에서도 벚꽃이 꽃망울을 터뜨리기 시작했습니다. 벚꽃 명소로 꼽히는 경주는 이달 말이면 만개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코로나 탓에 축제가 취소되는 등 올해도 봄을 만끽하기는 어렵겠습니다. 박은경 기자입니다.
경주에서 가장 먼저 벚꽃을 볼 수 있는 동천동 일대입니다. 도로 양쪽으로 활짝 핀 벚꽃이 제법 장관을 이룹니다. 관광지로 유명한 첨성대나 대릉원 인근 벚꽃도 이제 막 꽃망울을 터뜨렸습니다. 지난해보단 사흘 정도 늦지만 평년 대비 닷새가량 이른 개화입니다.
예, 솔직히 벚꽃이 혹시 만발했을까 하는 기대감으로 왔는데 대신에 이제 목련도 많이 피고 개나리도 많이 피어 있어서 예, 보기 참 좋았습니다. <laughs>
올해 대구 경북 벚꽃은 이십사일부터 피기 시작해 일주일 뒤인 삼십일일쯤 만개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곳 경주를 비롯해 벚꽃 명소마다 축제를 취소하는 등 올해도 온전히 봄꽃을 즐기기는 어렵습니다. 가장 아쉬운 건 뭐니 뭐니 해도 상인들입니다. 계속되는 오 인 이상 집합금지 조치로 매출은 이미 반의 반토막. 축제까지 취소되면서 반짝 특수에 대한 기대마저 사라졌습니다.
저는 아예 기대를 안 해요. 지금으로 봤어도. 그게 여파가 지금 작년에 안 된다고 해서 올해 좀 나아지겠지 마음으로는 그래도 지금 이 상황이 돌아가는 거 보면은 영 기대를 안 하고 있어요. 일단 코로나가 끝이 나야 뭐가 뭐 손님을 좀 더 올려는지 어쩌려는지.
영업 시간 제한이라든지 뭐 집합 금지라든지 뭐 사 인 이상 모이면 안 된다든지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관광객들이 좀 적게 와요. 가족 단체로. 가족이 와야 되는데 이 관광 경주는 알다시피 가족들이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게 빨리 풀렸습니다.
코로나 이후 두 번째 맞는 봄 같지 않은 봄. 지난해 기약했던 진짜 봄은 또다시 내년을 기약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은경입니다.
이달 팔 일이었죠. 대구 북구 팔거천에서 붕어와 꺽지 등 물고기 수천 마리가 떼죽음을 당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생활하수 때문이다, 폐수 때문이다 말이 많았는데 전문기관에서 나온 검사 결과에서도 특이할 만한 사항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동욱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팔 일 팔거천에서 물고기들이 집단으로 폐사한 것과 관련해 아직까지 뚜렷한 원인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팔거천에서 채취한 하천수와 물고기 사체에 대한 독성 검사에서 별다른 이상 소견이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천수 검사에서는 수소이온 농도가 기준치를 일부 초과했지만 폐사를 일으킬 정도로 심각한 수준은 아니었고 채집된 물고기 사체에서도 중금속과 같은 독성 성분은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현재 하천수에 대한 수질검사와 물고기 폐사체에 대한 독성 반응 검사에 대한 결과는 모두 나온 상태이며, 국과수에서 감정한 독성 반응은 여덟 개 항목 모두 음성으로 나왔으며, 대구시 보건환경연구원에서 분석한 하천수에 대한 검사에서도 어류 폐사에 대한 직접적인 유의미한 자료는 나타나지 않은 상태입니다.
한편 이번 수질 검사 결과 오수 처리 시설을 갖춘 업체 두 곳에서 내보내는 방류수가 기준치를 벗어난 것으로 나왔습니다. A시설의 경우 비오디, 즉 생물화학적 산소 요구량이 기준치의 네 배 가까이 나왔고 B시설의 방류수에서도 기준치의 두 배가 넘는 비오디 농도가 검출됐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도 폐사의 원인으로 지목될 수준은 아니라는 것. 북구청은 전문기관과 교수들을 대상으로 추가 자문을 의뢰할 방침이지만 현재로선 물고기 집단 폐사의 원인을 밝히기는 쉽지 않을 거라는 견해가 많습니다. 에이치씨엔 뉴스 이동욱입니다.
넘치는 정보와 그 정보의 융합까지 빠르게 변화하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았는데요. 온라인의 빠른 비대면 소통을 위해 디자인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일상생활과 환경, 산업 전반에 걸쳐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대구 경북 디자인센터는 지역기업의 디자인을 통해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하도록 돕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대구 경북 디자인센터 기업지원팀의 조정미 팀장을 통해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 디자인센터 기업지원팀 조정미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팀장님 우선 대구 경북 디자인센터에 대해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대구 경북 디자인센터는 산업통상자원부와 대구광역시 그리고 경상북도 등에서 재원을 출연받아서 건립된 출연기관입니다. 기업지원 및 교육, 디자인 알앤디 사업 지원 등을 통해서 대구 지역의 디자인 관련 기업들의 지원과 육성을 담당해 오고 있습니다. 지역별로는 광주, 부산, 대구, 대전, 강원도의 총 다섯 개의 디자인 거점 센터들이 있습니다. 저희 대구 경북 디자인센터는 신성장 산업과 지역 특화 산업의 디자인을 집중 지원하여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기업의 혁신 성장을 통해 국내를 넘어 아시아 최고 디자인 리딩 센터를 도약하고자 합니다.
네, 지역 중소기업을 위한 통합 사업 설명회는 어떤 행사인가요?
네, 저희가 오늘 다가오는 삼월 이십오일에 진행하는 통합사업 설명회는 대구 경북 디자인센터에서 진행하고 있는 디자인 개발 분야, 상품화 분야, 교육 분야 등 총 열일곱 개의 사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각 사업 분야들마다 참여 방식과 지원 내용, 실행 시기들이 다양해서 기존 사업도 지원 대상을 확대하거나 지원 내용을 신설하는 사업들도 있습니다.
네, 지원 사업 중에서 대표적인 내용 간단히 소개해 주시죠.
저희가 대표적으로 지금 사업을 진행하는 것 중에 지역 맞춤형 인력 양성 사업이 있습니다. 어, 근로자 교육훈련 서비스의 사각지대에 있는 중소기업 재직자들의 직무 능력 향상을 위해서 어, 또한 이제 실무형 전문 인력을 양성해서 채용 연계를 지원하고 있는 교육훈련 서비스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수도권에 제한 디자인 분야의 교육 파트는 저희 대구 경북 디자인센터에서 최초로 실행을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디자인 청년 일자리 창출 사업도 있습니다. 어, 포스트 코로나 대응형으로 지역에서 주도하여서 청년 일자리 사업을 만들겠다라는 게 이 사업의 취지이고요. 디지털 디자인 융합 인력 양성을 통해서 저희 사 차 산업 기반을 하고 있는 중소 제조기업 그리고 디자인 전문기업의 혁신적인 일자리 창출을 하겠다라는 게 이 사업의 취지입니다. 그리고 지역에 있는 청년들의 유출을 방지하는 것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이거는 일건비를 지원해주고 있는 사업입니다. 그리고 해외 전시회 지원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대구에 소재하고 있는 중소 제조기업들을 대상으로 어, 기업들의 해외 전시회 참가를 촉진하고 수출 증대를 도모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올해는 아무래도 코로나십구가 영향이 있기 때문에, 어, 온라인 마케팅 해외 전시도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대구 디자인 개발 지원 사업도 있습니다. 어, 이 사업인 경우에는 대구 소재의 우수한 기술력을 가지고는 있지만 자체 제품 개발 및 상품화에 어려움을 겪-, 겪고 있는 대구 지역의 중소기업들을 대상으로 브랜드 개발, 제품 디자인 등을 통해서 다양한 디자인 분야의 개발 지원부터 홍보, 마케팅, 식음형 제작 지원까지 기업의 규모와 개발 시기를 고려해서 맞춤형으로 지원을 해주고 있는 사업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북 디자인 혁신기업 육성 사업도 있습니다. 이거는 경북 소재의 중소 중견기업 그리고 벤처기업들을 대상으로 디자인 중심의 혁신성장 성공 모델을 발굴 확산하고자 맞춤형 디자인 지원을 통해 대-, 경북을 대표할 수 있는 디자인 혁신기업을 육성을 하고자 하는 게 목표인 사업입니다.
어, 추진하고 있는 다른 사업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저희 앞, 앞서 계속 설명드린 바와 같이 대구 경북 디자인센터에서는 기업 지원, 인력 양성, 일자리 창출 외에도, 어, 도시재생 디자인 그리고 업사이클링 지원 사업도 다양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도부터 대구시의 주민 참여형 안전 안심마을 만들기, 공모형 환경 개선 사업, 그리고 동대구 벤처밸리 환경 개선 사업 등을 진행하고 있으며 대구 시민 모두가 행복해지고 편리해질 수 있는 도시 디자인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대구 경북 디자인센터의 앞으로의 계획도 말씀해 주시죠.
지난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언택트 트렌드와 비대면 소통에 대한 니즈 증가로 인해 온라인으로 소통하는 온택트 현상에 따라 이커머스 시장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커머스 시대를 선도하려면 새로운 소비 트렌드에 발맞추어서 디자인과 기술 융합이 가능한 제품과 서비스, 나아가 사용자 경험을 개선할 수 있는 방안들을 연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대구 경북 디자인센터에서는 급변하는 산업과 사회, 정책 변화에 따라 제조기업들의 디자인 수요를 반영한 단계별 지원과 지역의 디자인 산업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많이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디자인 통합 사업 설명회에 대해 대구 경북 디자인센터 기업지원팀의 조정미 팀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경상북도 화장품 공동브랜드 클루앤코의 매출 증대와 회원사 지원을 위한 프로모션 데이 행사가 이십사일 대구 한의대 삼성 캠퍼스에서 열렸습니다.
건데요. 설문 정도는 자, 넘겨보시면 사십 명을 지원했습니다.
경북 화장품산업진흥원 주관으로 열린 이번 행사에는 클루앤코 회원사 오십여 곳이 참여해 매출 증대와 판로 개척 등에 대한 다양한 노하우와 정보를 공유했습니다.
그리고 사십 대 이후부터는요. 사이에 타겟팅이 되어 있는 제품이다 라고 하신다면 분들은 온라인보다는 비온라인으로 하실 때, 제품을 제작하실 때 참고하실 수 있는 제품 어떤 컬러, 어떤 성분, 어떤 브랜드를 좋아하는지까지 예, 활용하실 수 있는 참고자료로 활용하실
또 국내 유명 뷰티 인플루언서와 대형 유통채널 엠디와 함께 뷰티 시장의 최신 동향과 마케팅 전략 등을 짚어보는 시간도 함께 마련됐습니다. 안동시가 차고지가 아닌 곳에 밤샘 주차를 일삼는 화물차 등에 대한 집중 단속에 나섭니다. 단속 기간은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사흘간으로 도심 주택가, 이면도로 등에 자정부터 새벽 네 시까지 한 시간 이상 주차된 화물차와 전세버스가 단속 대상입니다. 적발된 차량의 차주에게는 관련법에 따라 운행 정지 또는 최대 이십만 원의 과징금이 부과됩니다.